신발을 바꿔 신을 시간도 없이 계절이 너무 빨리 바뀌어요. 새로운 교실이 여기 어디일 텐데? 사계절? 신기하다. 안녕 얘들아. 내가 새로운 선생님이야. 만나서 반가워. 음, 이런 학생들은 처음이군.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잠깐만, 곧 돌아올게. 이제 수업 준비가 됐어. 우와, 와킨스 선생님, 멋져요. 벌써 마음에 드네요. 사계절을 한 번에. 난 바다에서 휴가를 제일 좋아해. 우와, 멋진 남자다. 여름아, 무슨 일이야? 여기 가만히 있어요. 잘생긴 분. 완벽한 사람이야. 내 심장을 뺏겼어. 지금까지 이렇게 빠져본 적이 없어. 새로운 느낌이야. 마치 나비들이 주위를 맴도는 것 같아. 제일 예쁜 걸 가져야지. 플라스틱 폴더에 나비 날개를 그리고 두 개를 잘라줘요. 스케치 모양을 바느질하고 비즈들을 사이사이 붙일게요. 반짝이와 색이 있는 모래를 추가해요. 필통 아래 베이스를 자르고 풀로 붙여줘요. 나비 몸을 추가할게요. 버튼도 풀로 붙여요. 우리 마음이 같다는 거 잘 알고 있어. 여름아, 봐. 새로운 학생이야. 우와, 잘생겼다. 사랑에 빠졌어. 평생. 또? 진짜로? 어, 어이가 없다. 오, 봐. 봄이 왔다. 꽃들은 어때? 아직 살아있니? 아님 물 줘야 하나? 그래, 어서 가봐. 저 얼음 막대 좀 봐. 완전 진지해. 봄아, 무슨 일이야? 애들이 또 괴롭혔어. 걱정하지 마. 침착해. 내가 혼쭐을 내줄게. 이건 보통 공책이 아니야. 오래된 공책을 자르고 하얀색으로 칠해요. 글루로 얼음 모양을 만들고 풀이 마르기 전에 반짝이를 뿌릴게요. 얼음 표면처럼 만들어요.
그 애들의 이름을 여기 적으면 얼음 마법이 알아서 해줄 거야. 에치, 뭐야? 얼음 조각이잖아. 움직일 수가 없어. 이제 해결됐을 거야. 슬픈 날이에요. 기분이 좋지 않네요. 저리가 먹구름아. 가을아, 왜 슬퍼해? 날 봐. 머리를 바꿀 시간이 지났는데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별일 아니네. 온라인에서 찾아보자. 빠르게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 엄청 쉽지? 어, 싫어. 이건? 절대 싫어. 이건? 우와, 이거다. 마음에 들어. 지금 주문하자. 배달이요. 제 거예요? 우와, 엄청나. 가을 느낌 비즈들을 낚싯줄에 연결하고 여러 줄을 만들어서 머리핀에 붙여주세요. 붙임머리를 낚싯줄에 꾸미고 조화를 추가해요. 써보자. 마음에 들어? 완벽해. 너무 좋아. 으, 또 구름들이네. 가을아, 왜 이렇게 마음이 바뀌는 거야? 뭘 주문할까? 과일 먹을래. 안 돼. 누가 과일을 좋아하니? 안 돼. 나는 채소. 나도 채소로. 잠깐만, 내가 추천할게. 피자 재료를 준비해요. 버섯, 콩, 고추, 치킨, 아루굴라, 토마토 소스, 치즈, 배. 피자 반죽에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고기를 얹어요. 봄을 위해 강낭콩과 아루굴라를 추가할게요. 가을을 위해 버섯과 고추를 추가해요. 여름이 먹을 쪽에는 배를 올리고 겨울이 먹을 쪽은 치즈를 듬뿍 올려요. 십오 분간 구울게요. 모두가 이 피자를 좋아할 거예요. 맛있게 먹어. 완벽해. 음, 맛있다. 영수증이요. 팁을 줘야겠어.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을 주고. 이제 가자.
뭐야? 이게 티비야? 음, 바닷소리가 들리네. 안녕 얘들아. 우와, 겨울아. 너 귀걸이 정말 멋지다. 식물들 조심해. 가까이서 봐도 돼? 그래 봐. 대단하다. 오, 실수로 녹였어. 미안해. 뭐? 내가 고칠게. 얼리는 마법을 하면 새로운 귀걸이가 되지. 가짜 눈을 유리병에 넣고 낚싯줄에 걸어주세요. 줄 끝부분에 귀걸이를 걸고 비즈들도 연결할게요. 귀걸이에 달아주세요. 우와, 더 예뻐졌다. 나도 볼래. 안 돼, 만지지 마. 여기 오래된 귀걸이야. 고마워. 예쁘다. 이런, 또 녹았잖아. 어쩌지? 여기 식물에 물을 줘. 크고 강하게 자라주렴. 시험을 볼 거예요. 삼십 분을 줄게요. 지금 시작해요. 시작! 할 수 있어. 공부했거든. 공부한 범이다. 내 예감을 믿어. 페나, 뭐가 문제야? 안 되잖아. 지금은 안 되는데. 얘들아, 도와줘. 모두 바쁘네. 알겠다. 꽃들이 도와줄 거야. 각 식물에서 꽃을 모아서 부케를 만들면 짠! 봄의 마법은 언제나 도움이 돼. 철사를 구부리고 찰흙으로 감싸요. 눈꽃 모양으로 만들고 설명서대로 구워주세요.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고 크로커스 꽃과 릴리꽃도 만들어요. 볼펜에 꽃을 붙이고 부케 모양을 잡아요. 가짜잎과 꽃을 붙일게요. 잘 된다. 빨리 해야 돼. 시간이 없어. 시험지를 내세요. 시간 끝. 잠시만요. 됐다. 해냈어. 볼펜이 날 구해줬어. 밤에 티비를 보는 건 좋지 않은 생각이었어요. 잠을 못 잤어. 얘들아, 너무 피곤해. 걱정 마, 가을아. 우리가 도와줄게. 차가운 내 손이 피곤을 덜어줄 거야. 됐다. 끝났어. 우와, 진짜 마법 같아. 약간의 햇빛도 추가해서 밝아지게 해줄게. 너무 밝아. 그래도 햇빛이 정말 에너지를 주나 봐.
나도 줄 게 있어. 여기. 뭐야? 이건 비밀의 반지야. 이걸 볼에 갖다 대봐. 반지에 조화를 붙여주세요. 소독용 알코올을 뿌리고 붓을 이용해 가루를 더해요. 이렇게? 응, 된다. 불이 핑크색으로 예쁘게 변했어. 고마워. 너희가 최고야. 뭐야? 벌써 아침이야? 몇 분만 더 잘래. 또 알람이네. 윽, 늦었다. 느낌이 안 좋아. 급하게 나온다고 부적을 까먹었어. 도와줘. 에스오에스. 여름이를 도와줘야 돼. 뛰어, 얘들아. 조심해. 천천히 가. 괴물을 화나게 하면 안 돼. 부적이 어디 있을까? 여기? 아니, 여기도 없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생각하자, 생각. 그래, 여기 있다. 너무 쉽네. 펠트지로 동그라미 두 개를 잘라요. 비즈를 꿰어서 민들레 모양을 만들게요. 만들어진 가지를 풀로 붙이고 꽃을 핀에 붙여주세요. 다른 펠트지로 가릴게요. 부적을 찾았어. 얘들아, 얼른 가자. 여름아, 일어나. 여기 부적이야. 고마워, 얘들아. 어떻게 한 거야? 그게 생각하지 마. 너무 덥다. 휴, 견딜 수가 없어. 자켓을 벗으면 이젠 춥네. 자켓 없이는 얼겠어. 너무 덥거나 너무 추워. 봄에게 문제가 있나 보네. 온도를 확인해보자. 아, 알겠다. 자켓을 벗어봐. 도움이 안 되네. 이걸 써보자. 봄을 위한 맞춤 자켓. 입어봐. 데님 재킷의 팔을 자르고 손목 부분도 잘라주세요. 고무장갑을 낀 채로 재킷을 염색해요. 색을 입혀줄게요. 망사로 팔을 만들고 꿰매준 다음 데님 손목 부분을 붙여요. 뒤는 아크릴 물감으로 칠할게요. 우와, 스타일리시하다. 마음에 들어. 봄아, 잘 어울린다. 너의 색깔이야. 고마워. 멋지고 편해. 다들 가도 돼. 봄아, 잠깐만. 여기 최신 잡지야. 너처럼 특별한 아이를 위한 거지. 우와, 감사해요. 저희 계절들이 어땠나요? 뭐가 가장 좋았나요? 차가운 노트, 부케펜, 아니면 블러셔 반지? 좋아요와 채널 구독, 알람 설정을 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롭고 재밌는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